그럼 지금부터 제16회 서울 인쇄대상 및 인쇄문화축제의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진행하는 서울 인쇄대상 및 인쇄문화축제는요, 인쇄산업이 서울시 지역 특화 품목임을 홍보하기 위해서 서울시와 서울인쇄조합이 함께 마련한 국내 유일의 인쇄물 품질 경연대회입니다. 네, 서울시에서 생산한 우수한 인쇄물을 선정하고요, 시상함으로써 인쇄물의 품질 향상 기회를 제공하고 인쇄기술 개발을 촉진하여 수출 경쟁력을 높이고 인쇄업계 매출 증대를 유도하면서 서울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 경제일자리기획관 이준영입니다. 서울시장님을 대신한다고 하니까 되게 부담스럽네요. <laughs> 정말 인쇄산업이 발전하는 속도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종이를 넘어서 정말 다양한 소재나 신기술을 활용해서 다양한 제품들에 활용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요. 인쇄산업이 서울시 제조업의 근간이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서울인쇄대상은 국내 유일의 인쇄문화산업 축제로서 인쇄인들에게는 기술과 열정의 무대이며 시민들에게는 인쇄문화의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는 자리입니다. 정성껏 출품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특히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인쇄문화축제에 제가 초대된 게 무한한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서로의 생각이 우리 인쇄로 피어나는
그만큼 우리 인쇄기술 수준이 한 단계 높아졌음을 뜻하는 것이며 인쇄산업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게 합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박수 계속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밝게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체크. 네, 이번 서울 인쇄 대상을 위해서요, 지난 7월 23일부터 9월 12일까지 약 50일간 작품 공모를 하였습니다. 공모 결과 역대 가장 많은 총 232개의 작품이 응모되었다고 하고요. 이 중에 28개 작품이 수상작으로 선정되었는데 심사위원님들께서 작품을 선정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으셨다고 합니다.
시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대상 주식회사 삼원프린테크 박정은. 귀하는 서울의 특화 산업인 인쇄산업의 발전과 경쟁력 강화, 인쇄기술의 향상을 위하여 실시한 제16회 서울 인쇄대상에 출품한 작품이 우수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셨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5년 10월 16일 서울특별시장 오세훈 대도. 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영예로운 대상입니다. 네, 꽃다발도 함께 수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다음 금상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6회 서울 인쇄대상에 출품한 작품이 우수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5년 10월 16일 서울특별시장 오세훈 대도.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장 금상 주식회사 태영플러스 박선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장 금상 대원인쇄 김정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금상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금상 서울시민 최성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계속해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은상 시상입니다. 이동은. 귀하는 서울의 특화 산업인 인쇄산업의 발전과 경쟁력 강화, 인쇄기술의 향상을 위하여 실시한 제16회 서울 인쇄대상에 출품한 작품이 우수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상장 은상 주식회사 타라TPS 강호연 강경중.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대표로 강호연님께서 수상을 하고 계시고요. 상장 은상 주식회사 이롱컴퍼니 김태희 이찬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대표에서 김태희님이 수상하고 계십니다. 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상장 은상 주식회사 4월 5일 김필남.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대표에서 이주연님께서 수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은상 한국폴리텍대학 이주연, 양미소, 윤여진, 윤정민, 한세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동상 주식회사 TOP폴리컴 정찬민 축하드립니다. 상장 동상 제이아트 김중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장 동상 한아름인쇄 김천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상장 동상 서울시민 신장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상하겠습니다. 상장 동상 서울공업고등학교 정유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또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의장 최호정 대도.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민관홍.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장 주식회사 플래너 CM 이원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헤인그래프 황미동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수상하신 총 5분과 함께 제16회 서울 인쇄대상에 출품한 작품이 우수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5년 10월 16일 서울특별시장 오세훈 대도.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축하의 박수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상장 특별상 IOI 천진국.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상장 특별상 기억사랑 디자인 한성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장 특별상 한국폴리텍대학 이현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특별상 수상자 호명하겠습니다. 상장 특별상 한국폴리텍대학 백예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신병태. 귀하는 서울의 특화산업인 인쇄산업의 발전과 경쟁력 강화, 인쇄기술의 향상을 위하여 실시한 제16회 서울 인쇄대상에 출품한 작품이 우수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상장 서울공업고등학교 박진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진섭. 제16회 서울 인쇄대상에 출품한 작품이 우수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제16회 서울 인쇄대상 시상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